이천십팔 동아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복도 변선우. 나는 기나긴 몸짓이다. 흥건하게 엎질러져 있고 그렇담 액체인 걸까? 어딘가로 흐르고 있고 흐른다는 건 결국인 걸까? 힘을 다해 펼쳐져 있다. 그렇담 일기인 걸까? 저 두 발은 두 눈을 써내려 가는 걸까? 드러낼 자신이 없고 드러낼 문장이 없다. 나는 손이 있었다면 총을 쏘아봤을 것이다. 꽝 하는 소리와 살아나는 사람들. 나는 기뻐할 수 있을까? 그렇담 사람인 걸까? 질투는 씹어 삼키는 걸까? 살아있는 건 나밖에 없다고 고래 고래 소리 지르는 걸까? 고래가 나를 건너간다. 고래의 두 발은 내 아래에서 자유롭다. 나의 이야기가 아니다. 고래의 이야기는 시작도 안 했으며 채식을 시작한 고래가 있다. 저 끝에 과수원이 있다. 고래는 풀밭에 매달려 나를 읽어내린다. 나의 미래는 거기에 적혀 있을까? 나의 몸이 다시 시작되고 잘려지고 이어지는데 과일들은 입을 지우지 않는다. 고래의 고향이 싱싱해지는 신호인 걸까? 멀어지는 장면에서 검정이 튀어오른다. 내가 저걸 건너간다면 복도의 이야기가 아니다. 길을 사이에 두고 무수한 과일이 열리고 있다. 그 안에 무수한 손잡이. 복도, 변선우 시인의 시입니다. 어, 전체적인 맥락이 어떤 그 물이 바닥에 음, 쏟아져서 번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자신의 삶의 과정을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먼저 나는 기나긴 몸짓이다 라고요. 엎질러진 물을 보고서 그것을 자기와 일치시킨 것 같습니다. 기나긴 몸짓이다 이 말은 어딘가로 향해가는 그러한 몸부림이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흥건하게 엎질러져 있고 그렇담 액체인 걸까?
흥건하게 엎질러져 있다의 말은 우리가 어떤 일을, 어떤 일을 소망하게 되거나 목표가 있으면 네, 자기를 전부 바쳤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다 바쳤어요. 음, 거기에다가 자기를 완전히 쏟아냈다 이런 말로 보여요. 그렇다면 액체인 걸까? 액체는 어딘가로 흘러가는 존재죠. 가만히 있는 존재가 아니고 흘러가는 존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딘가로 흐르고 있고 흐른다는 건 결국인 걸까? 여기서 결국이란 말을 썼는데요. 결국인 걸까? 흐르고 흐르다 보면 어딘가로 언젠가는 도착하는 걸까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힘을 다해, 힘을 다해 펼쳐져 있다. 힘을 다해 펼쳐져 있다. 네, 아주 자기를 힘을 온 힘을 다해서 펼쳐져 있대요. 멀리 나아가려고. 네, 어, 액체가 바닥에 쏟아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 어딘가로 더 번져가기 위해서, 어딘가로 나아가기 위해서 음, 온 힘을 다해서 몸을 뻗어가고 있다, 펼쳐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자기를 다 쏟는다 말과 음, 좀 일치하는 면이 있죠. 그렇다면 일기인 걸까? 앞에서 펼쳐져 있다라는 말에 어떤 연상 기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일기를 펼친다라고 하죠. 그 말을 가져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펼쳐져 있는 것과 일기를, 또 일기라는 어떤 그 속성, 펼친다라는 어떤 그런 행위를 연결시켜 놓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일기인 걸까? 즉 자기에 대해서 쓰는, 만약에 이제 이 사람이 시인이 자기가 목표라면 예, 자기에 대해서 쓰는 시인 걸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는 어느 정도 일기의 속성을 가지고 있죠. 자기가 경험한 것, 그리고 본 것, 뭐 이런 것들을 시로 옮기니까 그렇다면 일기인 걸까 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물이 바닥에 펼쳐져 가는데 그 펼쳐져 있는 모습은 자기의 모습이니까 그게 일기가 아니겠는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저 두 발은, 저 두 발은 두 눈을 써내려 가는 걸까? 저 두 발이라고 했는데요. 액체가 번지다 보면 이렇게 문어발처럼 좀 번져가는 모습이 있죠. 그 두 발이라고 하는 그 두 발이 마치 두 눈, 눈으로 보고, 그러니까 자기죠, 자기. 자기를 써내려가는 걸까? 자기 눈으로 본 것, 자기가 눈으로 본 것을 저 두 발이 써내려가는 걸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드러낼 자신이 없고 드러낼 문장이 없다라고 해요. 음, 글쎄요. 드러낼 자신이 없다. 자기가 그 살아온 그런 그 것들을 일기장에 이렇게 대놓고 드러내놓고 써낼 자신이 없다. 또는 시이겠죠. 시에다 써낼 자신이 없고 또 드러낼 문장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그 시인이 어, 역량이 부족하다라고 자기를 고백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네. 나는 손이 있다면 총을 쏘아봤을 것이다. 그렇죠. 어떤 그런 역량을 가진 손이 있다면 총을 쏘아봤을 것이다 하는데, 총이라는 것은 어떤 총을 쏠 때 우리가 꼭 어떤 목표물이 있죠. 총을 쏘는 목표물, 그 목표물을 향해서 어떤 겨냥해 보았을 것이다. 일단 시인이라고 생각한다면 시적 대상이 있으면 그 시적 대상에 대해서, 즉 역량만 된다면 일단 시를 써봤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꽝 하는 소리와 함께 살아나는 사람들, 꽝 하면은 뭔가 시작된 듯한 느낌이 들죠. 그 시작과 함께 살아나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음, 뭘 시작했는데 살아났다 이 말은 우리가 경쟁에서 살아난 사람들을 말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 시작했으면 여러 사람이 출발을 하죠. 그래서 그, 그 출발을 해서 살아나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네. 나는 기뻐할 수 있을까? 즉 그 살인적인 경쟁에서 이겨낼, 이길 수 있을까? 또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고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담 사람인 걸까? 이 부분 좀 아픈 말 같죠. 그렇담 사람인 걸까? 경쟁에서 이겨내야 음, 사람 대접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말로 읽어집니다. 아, 시인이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썼단 말은 아닙니다. 제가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네. 질투는 씹어 삼키는 걸까? 경쟁을 하다 보면 이기고 지고가 있고 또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있고 그렇죠. 그런 뛰어난 사람들을 보면서 생기는 어떤 감정, 그 감정을 억눌러야 하는 걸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건 나밖에 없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아, 살아있는 건 나밖에 없다. 내가 이겼다라고. 그러니까 우기는 거죠. 에, 어떤 그 선수들이 음, 심판에 항의하듯이 우기는 거예요. 네, 자기가 고래고래 소리 지르다. 이 고래라는 말과 있죠. 이 고래라는 말, 이 고래라는 말 이렇게 이어가는 거. 이게 연상작용인데 어떤 생각을 단어에 이어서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걸까? 이 말은 우긴다라는 말도 되지만 자기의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자기의 희망을 또는 꿈을 불러내는 거죠. 자기에게서. 가끔씩 우리가 그 살면서 가끔씩 포기하고 싶을 때, 또 지는 것 같을 때, 안 되는 것 같을 때, 그, 그때 고래고래 소리 지른다라는 어떤 몸부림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런 몸부림치면서 자기의 그 꿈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불러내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불러내니까 고래가 나를 건너간다라고 해요. 이 제가 읽을 때는 이 고래는 어떤 꿈, 그런 꿈이 나에게 떠오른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가끔 요즘 유행하는 그 이상한 변호사 그 우영우, 거기에서도 가끔씩 고래가 막 떠오르죠. 네, 그렇듯이 자기에게 고래가 떠오른다고요. 그 꿈이 떠오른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음, 또 고래의 두 발은, 고래의 두 발. 여기서 고래의 두 발이라고 했는데요. 내 아래에서 자유롭다. 정말 상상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고래의 두 발은 내 아래에서 자유롭다. 이 고래를 어떤 바닥에 쏟아져 있는 물, 번져가는 물, 쏟아져서 이렇게 번져가는 물을 어, 고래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고래, 그 고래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 물 다 자기를 쏟은 그, 다 자기를 쏟, 다 쏟은 그, 그 물, 자기가, 자기를 쏟은 걸로 본 거죠. 그 물이 그 두 발은 내 아래에서 자유롭다라고 해요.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고래의 두 발은 꿈이죠, 꿈. 자기의 꿈은 자기가 앞으로 나아갈 때, 그죠? 나아갈 때 그 꿈도 나아가는 거죠. 네, 한 발짝 한 발짝 발전해 나가는 겁니다. 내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내 이야기가 아니다. 고래의 이야기는 시작도 안 했으며 채식을 시작한 고래가 있다. 그죠? 내 이야기가 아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내 이야기가 아니다. 현재의 내 이야기가 아니고 음, 미래, 어떤 그 어떤 시인으로서의, 뭐 시인이 꼭 아니어도 되죠. 자기가 희망하는 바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의 내가 아니고 그 희망하는 바의 이야기를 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래의 이야기, 그러니까 나의 이야기는 현재 내 이야기가, 이야기이고 고래의 이야기는 미래의 어떤 자기의 소망 같은 건데, 에, 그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해요. 음, 그 이야기 시작할 거래요. 채식을 시작한 고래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고래는 원래 어디서 채식을 시작한 고래가 있다. 이 상상력을 펼치는 능력이 참 <laughs> 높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채식을 시작한 고래가 있다. 고래는 일반적으로 바다에서 사는데 음, 육지에서 채식을 시작한대요. 근데 채식 자체가, 풀이라는 자체가 뭔가 신선함을 주죠. 신선함을 주고 뭔가 생명을 느끼게 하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무래도 바다에 사는 그런 평범한 고래가 아니, 아닌 듯이 어떤 그 특별한 꿈이 있는 어떤 참신한, 뭐 뭔가 참신하고 새로운 그런 꿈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저 끝에 과수원이 있다. 저 끝이래요. 예, 우리가 계속 가다 보면, 예, 저 그 길을 먼 저 끝에, 길의 끝에 과수원이 있다 그래요. 과수원은 우리가 그 거기에 갔을 때, 그러니까 소원, 어떤 소망이 있어서 계속 나아갈 때 그 저 도달하는 지점쯤에는 과수원이 있대요. 그 과수원은 어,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달려 있겠죠. 고래는 풀밭에 매달려 나를 읽어낸다. 이 고래는 이미 어떤 그 시인으로서 자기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네. 고래는 풀밭에 매달려, 시의 세계에 매달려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를 읽어내린다. 일기를 쓰려면 나를 돌아봐야 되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일기는 시, 시를 쓰는 것일 수도 있어요. 나를 읽어내린대요. 그러니까 자기를 돌아보고, 네, 어떤 시의 세계에서 시를 쓰면서 또는 하나의 시편을 쓰면서 자기를 읽어내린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대자적 존재, 그 헤겔이 말하는 대자적 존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즉자적 존재는 그냥 자기죠. 그냥 있는 그대로의 어떤 존재를 즉자적 존재라고 한다면, 자기를 돌아보는 자기. 자, 우리는 자기에 대해서 생각하죠. 어, 내가, 나는 뭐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자기. 그 자기를 대자적 존재라고 합니다. 그런 대자적 존재의 의미로서 자기를 읽어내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미래는 거기에 적혀 있는 걸까? 글쎄요. 그 과수, 과수원에, 음, 저 풀밭에서 적는 어떤 그 자기를 읽어내리는데 그 풀밭에 나의 미래가 적혀 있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예, 적혀 있겠죠. 나의 몸이 다시 시작되고 잘려지고, 그죠? 나의 몸이 다시 시작되고 잘려지고, 그리고 음, 이어, 다시 이어진다고 해요. 자기가 하나의 어떤 자기 시인으로서 태어나기 위해서 또는 시로서 태어나기 위해서 그 다시 시작된다라고 해요. 그리고 또 불 잘려지고 난자되는 거죠. 그리고 이어진대요. 그래서 다시 구성되는 겁니다. 시작되고 잘려지고 이, 이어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구성돼서 예, 과일들은 입을 지우지 않는다. 과일은 입을 지우지 않는다. 입, 이런 표현 어디 가서 보겠어요? 과일은 입을 지우지 않는다. 과일. 결실이죠. 그 결실은 입을 지우지 않고 계속해서 나의 음, 다 쏟아대는 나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희생을 요구하는 거죠, 결과는. 그러니까 시 한 편이, 시 한 편이 요구하는 것은 어, 계속해서 나, 나, 전, 나의 전부를 쏟아내는, 나의 전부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과일이 결과물이라면 어, 수많은 노력들을, 노력과 몸부림을 어, 요구하죠. 네. 다음 고래의 고향이 싱싱해지는 신호인 걸까? 고래의 고향은 원래 바다죠. 네, 그 넓은 바다, 그 꿈이 있는 바다인데, 음, 싱싱해지는 신호인 걸까? 고래의 고향, 저 원래, 원래 가지고 있던 그 고향이 싱싱해지는 신호인 걸까? 참신한 어떤 시를 쓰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신호인 걸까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멀어지는 장면에서 검정이 튀어오른다.
이 시를 읽으면서 느낀 거는 정말 표현력 대단하구나 라는 거였어요. 멀어지는 장면에서 멀어지는 장면이에요. 검정이 튀어오른다. 아까 총이 있으면 쏘아보겠다고 했죠. 네, 총이 있다면 쏘아보겠다고 했는데 총은 뭐를 향해 쏴요? 과녁을 향해서 쏘죠. 그 과녁에는 그 과녁에는 그려져 있죠. 그 과녁 그 어떤 그 목 표적이 그려져 있어요. 그 표적이 검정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희망하는 바가 있어서 음, 쭉 이렇게 나아가다 보면 그 목표 지점이 처음에는 목표 지점이 안 보이지만 어딘가를 향해서 나아갈 때 어떤 목표 지점이 안 보이지만 네, 계속 가다 보면 목표 지점이 나오죠. 이제 표적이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과녁을 향해서 쏘면 그 표적이 보이기 시작한다. 뭔가 이제 희망이, 예, 서광이 떠오르는 듯한. 그리고 이제 항해를 하면서 예, 멀리 육지가 보이듯이 그렇게 자신이 총을 쏘고 있는 자신, 과녁을 향해서 총을 쏘고 있는 자신에게는 그런 과녁이 보인다라고 해요. 내가 저걸 건너간다면, 네, 그 과녁을 지나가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훌륭한 시를 쓰고 시인이 되고, 이거 꼭 시인이 아니어도 돼요. 자기가 목표하는 바를 지나간다면, 네, 복도의 이야기가 아니다. 여태까지 제목을 복도라고 했는데 복도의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해요. 왜 그럴까요? 복도는 양옆이 음, 생명이 없는 어떤 벽으로 꽉 막혀 있죠. 음, 그런 꽉 막혀 있는, 양옆이 막혀 있는 그런 복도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해요. 길을 사이에 두고 무수한 과일이 열리고 있다. 자기가 걸어가는 거린 그런 과수원길 같은 양옆에 생명이 있고, 네, 무수한 과일이 열리고 있다라고 해요. 그 안에 무수한 손잡이. 과일을 어떤 기회로 본다면 또는 어떤 하나의 시편으로 본다면 그 시편을 잡을 수 있는 그 안에 손잡이가 있다라고 해요. 어떤 꼭지라고 하죠. 과일 꼭지. 과일 꼭지를 우리가 붙자, 어떤 체리 같은 거 보면 음, 그런 과일 꼭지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걸 상상하면서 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 시편, 시 한 편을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무수한 손잡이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동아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복도라는, 복도라는 변선우 시인의 시에 대해서 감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